안녕하십니까, 신비로운 동맹tv의 신비로운 동맹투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밴쿠버에서 베이징으로 가는 비행기 CA998에 탑승했는데요. 지금 제가 탑승하고 있는 비행기는 에어차이나, 기종은 A330-300입니다.
Join our frequent flyer program. May I please have your attention for the safety video?
이게 비행기가 작다 보니 이렇게 앞에 공간이 별로 없어요. 공간이 한 1, 2cm밖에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많아도 4cm 같네요.
女士们、先生们，大家好，我是本次航班的安全保卫组长。根据中国民用航空局的统一要求，现在进行客舱安全广播。
그렇다면 나중에 이어서 할게요. 네, 여러분, 제가 아까 이륙할 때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깜빡하고 잠이 들어버렸는데 지금 막 깼거든요. 그런데 벌써 반이 나왔어요. 네. 밴쿠버에서 벌써 베이징까지 이렇게 왔고요. 전 지금 러시아에 있습니다. 그리고 비행기 내부를 살짝 소개드리자면 조수석이 잘 보이지는 않지만 꽤 괜찮은 편인데요. 아쉽게도 잠시만요. 불을 켜야겠어요. 아쉽게도 여기 사이 빈 공간이 별로 없어요. 비행기가 좀 작아요. 나중에 환해질 때 제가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할 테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여러분, 착륙까지 약 5분이 남았는데요. 지금 바퀴를 펴고 날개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女士们、先生们，飞机马上着陆，请您再次确认安全带以扣好系紧，谢谢。Ladies and gentlemen, our plane will be landing shortly.
비행기는 CA958이고요.
Please confirm that your seatbelt is securely fastened.
기종은 A330-300입니다.
Thank you.
그리고 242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면은 상당히 대한항공보다는 작고요. 아무튼 착륙할 때까지 이제 2분밖에 안 남았네요. 벌써.
아까는 5분이라 돼 있었는데 여기 컵도 있고 정말 많아요. 제가 쓰던 이어폰. 아무튼 구성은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전에 제가 탔던 비행기보다는 약간 좁네요. 제가 지금 딱 이렇게 중간 칸에 앉아 있어서 창가를 못 찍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까 보여드린 게 있는데 공간이 상당히 어른은 이 정도가 되는데 많이 좁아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그렇다면 공항 도착해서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베이징 공항에서 거의 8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원래 4시간이었는데, 그 부산에 날씨가 많이 좋지가 않아서 지금 4시간이 지연이 됐어요. 4시간이나. 아이고, 공항에 아무것도 없고 넓기만 넓고 아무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지금 엄청 지겹거든요. 네. 아무튼 진짜 지겹네요. 원래 8시 25분이었는데 12시 반으로 시간이 바뀌었습니다. 너무 심하죠? 이렇게 돼 있어요. Flight number CA129. 출발 시간이 12시 30분. Delay reason. Delay 된 이유. Bad weather. 아이고. 슬프다. 아무튼 베이징 공항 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거의 뭐가 없어요. 인천공항 같았으면 여기 옆에 쇼핑몰이 쫙 있고 여기 탑승구가 있는데 여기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렇다면 제 다음 영상 보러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베이징 공항에서 부산으로 가는 비행기를 탔고요.
机处于关 闭状态或调至飞行模式。谢谢。Ladies and gentlemen, our plane will be take off shortly.
지금 막 이륙을 하려고 합니다.
Please make sure that your seatbelts are securely fastened.
이게 바로 베이징 공항입니다.
Your mobile phones remain switched off or switched to a flight mode function. Thank you.
제3터미널이고요. 와, 활주로.
네, 여러분 이륙했습니다. 와, 공항이 정말 크죠? 그렇다면 제 다음 영상 보러 가실게요. 네, 여러분 지금 저기 보이는 게 바로 중국입니다. 제 옆에도 촬영하는 분이 계세요. 지금 구름이 많이 예쁘네요. 밑에 농촌도 보여요. 아, 중국 농촌은 한국과 어떻게 다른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와, 중국도 생각보다 농촌이 괜찮은 것 같아요.
구름도 예쁘고 지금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와, 밴쿠버에 착륙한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돌아가네요. 우리 조국. 오랜만에 한국 땅을 밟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 다음 영상 보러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네, 여러분, 전 지금 부산 김해국제공항에 착륙을 하고 있는데요. 구름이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날씨가 안 좋아서 delay 됐잖아요. 진짜 날씨가 안 좋을 것 같네요. 아이고, 아이고. 제 주변에 애기가 있나봐요. 와, 구름이 예쁘긴 예쁘네요. 자, 그렇다면 착륙하기 바로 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부산 김해국제공항에 거의 다 왔습니다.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가 곧 착륙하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를 잘 착용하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 중국분께서 한국말도 하시네요. 와, 우리나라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예뻤나? <laughs> 자, 저기 딱 사각형으로 돼 있는 게 뭔가 신기하네요. 간척한 것 같아요. 간척선. 공항에 거의 다 왔습니다. 우와. 이렇게 보니 하늘에서 보니까 또 우리나라가 예쁘네요. 우와.
지금 한국 들어오니까 막 메시지가 오고 그렇네요. 와, 우리나라도 위에서 보면 정말 예쁘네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예쁜 줄 몰랐어요. 지금 보이시는 게 김해 평야예요. 김해 평야. 공항입니다. 공항. 와, 활주로가 보여요. 와, 오, 우와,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잠시만요.
Ja, aber das sieht man ja auch nichts hier, ne?
女士们、先生们，飞机已经着陆，还将滑行一段距离，请您继续留在座位上，并系好安全带。为了保证您和他人的安全， 请不要起身开启行李架，提拿行李，直到安全带指示灯熄灭。
진짜 날씨가 안 좋긴 안 좋네요.
全体机组成员再次感谢您选乘星空联盟成员中国国际航空公司的航班。我们很荣幸与您共同度过了一段愉快的旅程，期待与您再次相会。再见。
Ladies and gentlemen, we have just landed. To ensure your and other passengers' safety, kindly remain seated with your seatbelt fastened and luggage stowed until the seatbelt sign goes off.
와, 오랜만에 보는 태극기입니다.
It's been our pleasure to serve you on this flight. Thank you for flying with Air China, a Star Alliance member.
조국과 국민을 위한 제5 공중기동비행단.
We look forward to seeing you again soon. Have a pleasant day.
와, 우리나라 태극기 오랜만이네요. 와, 착륙하였습니다. We just landed. 자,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내일이 아니구나, 이제 내일이 아니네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캐나다 여행은 여기서 끝이고요. 그렇다면 안녕.
Every single day, I'm gonna make something great. That's my way. Every single day.